소리나는 책방. 예진은 오늘도 식은땀을 흘리며 잠에서 깼다. 시계를 확인하니 새벽 2시. 매일 같은 시각 그녀는 악몽에 시달리다 눈을 떴다. 그리곤 한참 동안 잠을 못 이루고 뜬 눈으로 날을 샜다. 벌써 보름째. 그곳을 다녀온 직후부터였다. 보름 전 예진은 친구 수정을 따라 점집에 다녀왔다. 점이나 주술 쪽은 쳐다도 보지 않을 정도로 거리를 두는 예진이었지만 수정이 울고불고하며 부탁을 하는 통에 어쩔 수 없이 동행을 했다. 오랜 단짝 친구였던 수정은 최근 결혼을 준비하다 갑자기 파혼을 당했다. 수정아, 정말 꼭 가야겠어? 얘는 다 와놓고 또 그 소리. 예진이 너도 느꼈겠지만 나한테 마가 낀 게 분명해. 아니고서야 어떻게 이렇게 안 좋은 일이 줄줄이 생기겠어. 수정은 1년 전 교통사고를 당한 데 이어 6개월 전 갑작스레 직장을 잃었고 최근엔 납득할 수 없는 이유로 파혼을 당했다. 오늘 가는 데가 신주보살이라는 데인데 알아보니까 엄청 용한 데래. 거기 보살님은 딱 보자마자 귀신이 붙었는지 아닌지도 알아보고. 알았어. 알았으니까 그만해. 자꾸 귀신 얘기하면 귀신 붙는다는 말 몰라? 치, 알았어 얘. 얜 귀신 얘기만 나오면 이렇게 유난이야. 수정은 입을 비축거리며 예진의 팔을 잡아 끌었다. 아, 난 정말 가기 싫은데. 예진아, 한 번만 부탁이야. 내가 오죽하면 이러겠니? 친구 목숨 살린다 생각하고 빨리 들어가자, 빨리. 수정의 간절한 부탁을 예진은 차마 뿌리칠 수 없었다. 예진이 이렇게 예민하게 반응하는 데는 나름 이유가 있었다. 학창시절 겪었던 섬뜩하고 충격적인 사건 때문이었다.
중학교 1학년 때 겪은 그 사건 이후 예진은 귀신이라는 말을 절대 입에 담지 않았고 점집 근처에도 가지 않았다. 그만큼 그녀의 뇌리에 강렬하게 박힌 사건이었다. 얘들아, 빨리 모여, 빨리! 햇살 좋은 5월의 교정. 3교시가 끝나고 쉬는 시간이 되자 친구들 몇이 둥그렇게 모여 앉았다. 당시 전국적으로 유행하던 놀이, 분신사바를 하기 위해서였다. 분신사바는 귀신을 부르는 놀이인데 일정한 주문을 외우며 질문을 하면 귀신이 그에 대한 답을 종이에 표시해주는 일종의 접신의식이었다. 예진의 반에는 분신사바를 아주 능숙하게 주도하는 서리라는 친구가 있었다. 서리는 또래보다 키도 크고 덩치도 있어 고만고만한 중1 학생들 틈에서 월등히 성숙해 보이는 친구였다. 서리가 종이와 연필을 꺼내놓고 준비를 시작하면 다른 반 친구들까지 몰려와 구경을 할 정도로 교실은 난리법석이 되었다. 자, 이제 시작한다. 그날도 10분이라는 짧은 쉬는 시간을 틈타 친구들이 모였다. 서리를 중심으로 모두 진지한 표정이었다. 당시 예진은 분신사바에 직접 참여하진 않았지만 멀찍이서 곁눈질로 구경을 하곤 했다. 예진아, 너도 이리 와. 싫어. 난 안 해. 무서워. 그래도 이리 와봐. 질문 안 해도 되니까. 친구 한 명이 억지로 예진을 끌어 친구들 틈에 앉혔다. 서리의 주변으로 10명 남짓의 친구들이 둥그렇게 원을 그리고 앉았다. 자, 다들 조용. 이제 시작한다. 서리는 지그시 눈을 감고 주문을 외기 시작했다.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테 쿠다사이. 교실 안은 떠드는 소리 하나 없이 적막에 휩싸였다. 침 삼키는 소리 하나 없이 엄숙한 광경이었다.
오셨습니까? 서리가 나직이 묻자 잠시 후 그녀가 쥔 연필이 서서히 움직였다. 마치 서리의 손은 거들 뿐이고 연필 스스로 움직이는 것 같았다. 친구들은 숨을 멎은 채 연필 끝을 응시했다. 왔다! 왔어! 종이 위에 동그라미 표식이 그려지자 누군가 작게 소리쳤다. 그리고 다시 정적. 서리의 주도하에 한 명씩 질문을 시작했다. 그렇게 두 명의 질문과 답이 끝났을 때 4교시 종이 울렸다. 친구들은 아쉬움을 토로하며 각자의 자리로 흩어졌다. 그리고 이어진 4교시 수학 시간. 서리가 갑작스런 복통을 호소하며 양호실로 실려갔다. 친구들은 서리가 걱정되는 한편 꿀맛 같은 점심시간 때 분신사바를 주도할 사람이 없다는 것에 아쉬움에 입맛을 다셨다. 점심시간이 되자 친구들은 후다닥 점심을 먹고 다시 모여 앉았다. 서리가 없다고 놀이를 그만둘 친구들이 아니었다. 서리만큼은 아니지만 제법 목소리가 묵직한 민서가 연필을 잡았다. 아까 누구까지 했지? 친구들은 긴 점심시간을 이용해 한 명씩 질문을 이어갔고 어느덧 예진의 차례가 되었다. 예진이 무슨 질문을 해야 하나 망설이자 친구들의 눈이 모두 예진의 입으로 쏠렸다. 내 질문은... 종소리와 함께 친구들은 아쉬운 탄식을 내뱉으며 각자의 자리로 돌아갔다. 예진은 종소리를 구세주라 생각하며 안도의 한숨을 지었다. 그렇게 5교시가 시작되었고 수업이 끝나갈 무렵 양호실에 누워있던 서리가 교실로 돌아왔다. 가뜩이나 하얀 서리의 얼굴은 창백하도록 새하얗게 질려 있었다. 아무것도 모르는 친구들은 쉬는 시간이 되자 서리 주변으로 몰려들었다. 하지만 서리는 종이와 연필을 꺼낼 생각도 않고 어두운 얼굴로 나직이 물었다.
너희 혹시 점심시간에 분신사바 했어? 가라앉은 서리의 목소리가 묵직하게 내리깔렸다. 친구들은 당연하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다. 민서가 주도하고 혹시 첫 번째 질문 영지가 했어? 서리의 질문에 친구들은 놀란 눈으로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았다. 어떻게 다 알아? 점심시간에 교실 왔었어? 아니. 그럼 혹시 마지막 질문자가 예진이었어? 질문 직전에 종쳤고? 서리는 점심시간에 교실에서 있었던 상황을 고스란히 읊었다. 질문을 한 순서와 내용까지 서리가 모두 알고 있자 친구들은 놀란 눈으로 서리의 입만 바라보았다. 서리 너 그걸 다 어떻게 알아? 한 친구의 질문에 서리는 잠시 망설이다 입을 열었다. 양호실에 누워있을 때 꿈을 꿨는데 너희들이 그거 하는 걸 봤어. 근데 서리는 말을 멈추었다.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이었다. 근데 너희들이 그거 할 때 교실 뒤에 너희를 지켜보는 검은 형체들이 있었어. 서리의 설명에 의하면 교실 뒤에 늘어선 검은 형체들이 누군가 질문을 하면 휘리릭 천장을 타고 날아가 그 친구의 뒤에 섰다. 그리고 그 친구의 머리 위로 고개를 숙여 거꾸로 얼굴을 들여다보며 눈을 마주했다는 것이다. 귀신 얘기하면 귀신들이 자기 얘기하는 걸 알고 붙는다는 말 있잖아. 그거 정말이었어. 그리고 마지막에 예진이 차례를 기다리던 검은 형체가 이후 예진의 반에서는 분신사바 놀이가 사라졌다. 서리는 더 이상 의식을 주도하지 않았고 친구들도 모이지 않았다. 몇 명의 친구들은 다른 반을 찾아가 분신사바를 하기도 했지만 적어도 예진의 반에서는 절대 금기시되었다. 예진은 서리의 마지막 말이 머릿속에 박혀 어른이 된 현재까지도 귀신이라는 말을 절대 입에 담지 않았다. 예진이 친구 수정의 부탁으로 점집에 다녀온 후 반복해서 꾸는 꿈은 바로 중학교 때 교실 안 풍경이었다. 꿈속에서 예진은 교실 전경을 바라보고 있다. 한쪽에는 분신사바를 하는 친구들이 모여있고 교실 뒤편엔 검은 형체들이 나란히 서 있다. 발을 달싹달싹 움직이며 차례를 기다리는 검은 형체들은 자신이 노리는 학생이 질문을 하면 쓱 천장을 타고 날아와 등 뒤에 붙었다. 그리곤 머리를 거꾸로 들이민 채 그 친구와 눈을 마주쳤다. 어느덧 순서가 돌고 돌아 마지막 질문 차례가 되자 그 순간 예진은 검은 형체와 딱 눈을 마주쳤다. 으아! 역시나 오늘도 예진은 온몸에 식은땀을 흘리며 잠에서 깼다. 계속된 악몽에 예진은 하루가 다르게 야위었고 생기를 잃어갔다. 점집에 갔던 것 때문에 그런가? 하, 역시 그런 곳은 가는 게 아니었는데. 예진은 침대에서 나와 물을 마시고는 욕실 거울에 얼굴을 비추었다. 거울 속엔 까칠해진 자신의 모습이 덩그러니 있었다. 하지만 그건 예진의 눈에 비친 모습일 뿐이었다. 그녀의 눈에 보이지 않는 존재. 바로 그녀의 등 뒤에 딱 달라붙은 검은 형체가 그녀를 바라보며 속삭였다. 이제야 찾았네. 언제 내 얘기를 하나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제 찾았으니 됐어. <laughs> 수정과 함께 점집에 다녀온 후 예진의 등에 들러붙은 검은 형체는 흐뭇한 미소를 지으며 오래도록 그녀와 함께했다.